이것은 허리 돌리기 운동, 즉 영어로 twister. 그러면 이거는 상체 부분은 고정시키고 발만 까딱까딱 움직여주면은 허리 운동이 아주 유연하게 잘 돼요. 이게 중요한 운동이에요. 발만 움직여야 돼요. 상체까지 움직이면 허리 운동이 제대로 안 돼요. 그러니까 이 발을 보라. 이게 바로 허리 돌리기 운동이에요. 이게 아주 허리를 유연하게 하는 좋은 운동이에요. 이상.